그리고 요거는 화이트 컨셉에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에서 이제 그 잘만 소개를 해드렸잖아요. 예, 잘만 케이스나 뭐 제트 파이브 잘만 거 뭐 이런 거 요거를 소개시켜드렸는데 그거 보고 오셨어요. 예, 그거 보고 오셔가지고 어, 똑같이 화이트 컨셉으로 하고 싶다. 그래서 잘만 케이스, 잘만 케이스에 잠깐 소개해 드릴까요? 예, 잘만 어, 엔 삼십 화이트, 어, 화이트, 화이트 컨셉, 그리고 라이젠 백 예, 새로 나왔습니다. 예, 구천육백이 새로 나와가지고 요거를 넣어볼 생각이고, 비 육오공 엠케이 요게 백이 바이오스를 올려야지 될 거예요 아마. 예, 되는 게 있고, 이 비 육오공 엠케이가 제이씨현 제품이 있고 피씨 디렉스 제품 두 가지가 있는데 요게 바이오스에 따라서 인식이 되거나 안 되거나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요거는 뭐 바이오스 올리면 되는 문제이고, 그리고 화이트 컨셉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로 음, 준비를 해봤습니다. 물론 이제 어, 메인보드는 조금 화이트하고 벗어나긴 하는데 뭐 많이 보이, 보이는 부분은 아니니까, 예, 그거랑 에스에스디는 일 테라, 예, 넣어드리고, 그 다음에 제트 파이브 제 잘만 거 항공기 엔진 닮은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오공육공, 예, 오공육공 요 조텍 트윈 엣지 오공육공인데 어, 사실상 이제 원래 그 조텍에서 그래픽 카드가 화이트 버전이 이제 오공육공하고 뭐 요런 게 좀 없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나온 지는 대략 한 한 달 됐나? 어, 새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공육공 화이트. 그전에는 이제 조텍 제품을 제가 어, 많이 쓰긴 했는데 조텍 제품을 쓰고 싶어도 없었는데 다행히도 그전에는 막 갤럭시 거 쓰고 그랬는데 다행히도 이제 화이트 버전이 나와가지고 네, 이렇게 구성할 수 있었고, 근데 요 분이 또 이제 또 이제 영상 보고 오셔가지고 요 분에 한해서만 제가 이제 세트로 컴퓨존에서 원래 이제 행사를 했었는데 행사가 내려갔어요. 행사가 끝나가지고 제가 그냥 제 자체적으로 그냥 제트 파이브 요거랑 요거 이렇게 묶어서 할인을 해드렸습니다. 할인해드리고, 그리고 상단에 쿨러도 이제 제가 넣어드릴 건데 그것도 이제 화이트로 요걸로 세 개 상단까지 해서 풀 세트로 제가 이제 서비스로 뭐 해드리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뭐, 예, 잘 해드려야죠. 영상 보고 오셨으니까 다음 번, 다음번부터는 이제 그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요 분만, 예, 이렇게 이거 일단 다 조립하면 말씀드릴게요.